어, 단타반 오전 영상 좀 볼게요, 우리. 자, 오늘 단타반에서는요, 잘 보셔야 되는 몇 가지들이 있는데, 일단 에이치엘비 그룹이 시외에서 좋았어요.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 제약, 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들이 시외에서 좋았기 때문에 그 자리도 지금 좋잖아요. 자리도 좋죠. 그쵸? 자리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자, 대장인 에이치엘비도 자리 잘 만들어 놨고요. 어, 그다가 시외에서 좋았기 때문에 오르면서 시작을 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보고 행동을 해야 되는데, 에이치엘비 그룹 주들의 움직임들 여보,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항상 장 시작과 동시에는 이렇게 크게 올릴 것 같지 않은 느낌으로 시작을 해요. 그쵸? 예, 올리, 뭐 이번에는 좀 올렸지만, 올리면서 시작했지만 빼잖아요. 그쵸? 뺀 다음에 다시 올리니까 시작하, 시작한 다음에 덜컥하고 잡으시면 안 돼요. 예, 그러면 또 당합니다, 여러분들. 여기도 보시면 아홉 시에 딱 올려서 시작한 다음에 여기까지 쭉 올리다가 털잖아요. 그쵸? 지금 이게 삼 분봉인데, 음, 보시면 딱 올려서 시작했다가 좀 털어주고, 어, 밑에까지 내린 다음에 그 다음부터 올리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올렸다가 다시 털었죠. 그러다가 횡보시키다가, 어, 거의 오후 두 시나 돼서 올렸어요. 자, 그러니까 이러, 그리고 이제 막판에 스퍼트, 스퍼트를 올리면서 쭉 올렸죠. 마찬가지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올렸다가 좀 털었다가 다시 올리죠. 어, 그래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가장 정직하게 올리긴 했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을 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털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얘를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노토스는 진짜 아예, 아재, 아예 그냥 맘 잡고 올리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노토스는 아마 이제 폭락이 한번 올 겁니다. 그게 이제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뭐 진짜 오늘일 수도 있어요. 어, 오늘일 수도 있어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노토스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원래 가지고 계셨던 분이면, 어, 오일선 깨지 않는 한은 가져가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오른쪽 어깨에서 내린다는 느낌이죠. 그렇게 가져가시면 되는데, 그래서 당일날, 어, 항상 이제 이런 것들은, 어, 이제 시가를 깨는 거에다 그냥 걸어 놓으신 거예요. 이게 예를 들어서 밑에서부터 들고 왔다, 한 여기쯤부터 들고 왔다 그러면 여러분들 시가를 깨면 던, 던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가를 깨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와서 진짜 이걸 깨면은 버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머리는 버리지만 오른쪽 어깨에서 내리는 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쪽 어깨에서 내리는 걸로 생각하고 보셔도 돼요, 원래는. 아니면 계속 볼 수 있는 분들은 어느 정도 꺾이고 거래량 터지면 시장가로 던진다고 보셔도 되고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하여튼 HLB 그룹이 오늘도 좀 움직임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키트 관련된 반등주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수젠텍이라든지 휴마시스, 그죠? 녹십자 엠에스 이런 애들 보시면서 어, 움직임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면 좋습니다. 다른 것들은 이제 올라가다가 조금 무뎌지고 있는데, 예, 쟤네들이 대장이니까 지금 움직이는 걸로 따지면, 어, 케이에이치건설이 여기 왜 들어와 있지? 자, 그래서 수, 수젠텍, 휴마시스 얘네들 움직이면 오늘도 한번 볼만해요. 음, 차트를 만들어 놨으니까 갑자기 얘네들이 치고 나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이 섹터가 움직이면 빨리 이쪽으로 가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농기계주가 부산주공이 이제 올렸다가 이제 쫙 뺐어요. 그리고 티와이엠도 시외에서 약간 움직였거든요. 많이는 아니지만. 자, 그러면 가능성은 열어두고 봐야 돼요. 지금 농, 그 밀과 관련돼 가지고 식량주들이 난리가 났었어요. 그쵸? 한탑. 예, 그리고 대한제당. 요런 애들이 난리가 났었거든요. 대주산업, 미래생명자원까지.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다시 조정에 들어갔는데, 어, 샘표도 마찬가지. 근데 이제, 어, 움직이지 않은 애들, 어, 농기계주는, 어, 어제 좀 갑자기 나온 거예요. 부산주공이 뭐 부산에 주공아파트 짓고 이런 거 아니에요. 얘는 농기계주예요. 그리고 티와이엠 오늘 움직이는 거 보니까 얘네도 가능성이 있다. 농, 농기계주는 아직 안 움직였거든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이제 부산주공하고 티와이엠 중심으로 좀 보시는 게 나, 괜찮지 않을까 오늘. 그렇게 보이고요. 디와이 파워도 같이 보시고, 디와이 파워 좀 올려놓을게요. 해인도, 해인도 같이 보시고, 그죠? 요 정도. 어, 요렇게. 아세아텍은 좀 의미가 없어졌고, 동일고무벨트랑 그 다음에 디와이파워, 그다음에 대창단조, 요런 회사들은 좀 보셔야 돼요. 그쵸? 우림 피티에스도 같이 보시고, 음. 골든센츄리는 어, 잘 갔죠. 잘 가고 있는데 어제 한번 조정을 해줬는데 저는 조금 더 올라가, 올라갈 것 같아요. 느낌에 골든센츄리. 예, 근데 이제, 이제 골든센츄리 슬슬 여러분들도 어, 익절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성기업은 안전마진 찍으러 갈 것 같은데 지금 좀 쉬고 있네요. 쉴 타이밍이 아닌데 얘가 빨리 쫙 올려야 될 타이밍인데, 아무튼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좋았어요. 그쵸? 도화엔지니어링, 다스코 다 어, 지금 전고점 돌파하는 딱 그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도화엔지니어링, 다스코 오늘 잘 보셔야 됩니다. 다스코도 오늘 여기까지 올려서 시작할 거예요. 바로 뚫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브이아이도 보셔야 되고, 현대에버다임 요 세 개, 그 다음에 대창단조까지, 그쵸? 해인, 얘네들이 전부 다 뭐예요? 우크라이나 재건주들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얘네들이 올리겠다는 얘기예요. 그쵸? 대모도 마찬가지, 수산중공업도 마찬가지. 차트상으로 다 만들어 놓은 거죠. 그쵸? 오늘 쏘는 자리예요. 자, 근데 오늘 얘네들이 하나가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야 돼요. 하나가 이십 퍼센트 넘고 나머지가 이제 십 퍼센트대를 향해서 달리면 어, 이렇게 잘 잡아야 되는 거죠. 그쵸? 도화엔진이랑 다스코 둘 중에 하나는 일단 이십 퍼센트를 넘어갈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저는 일단 얘네 둘은 어, 이십 퍼센트 오늘 오전에 특별히 어, 좋은 테마들이 선도하는 모습이 안 보이면 얘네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제일 높다. 도화엔지니어랑 다스코가 누가 대장이 될지 모르지만 얘네 둘 중에 하나가 대장이 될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현대에버다임이랑 어, 해인 요런 애들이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현대에버다임, 해인, 그 다음에 수산중공업 같은 애들, 그쵸? 요런 애들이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등주가 치고 달렸을 때 일 등주를 다 잡기에 늦었다는 생각이 들면, 왜냐면 갑자기 얘네들 브이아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뭐를 잡아야 돼요? 어, 브이아이 안 들어간 애들, 얘네들 해인이나 어, 현대에버다임이나 수산중공업 같은 애들 잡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어, 이걸 이, 삼 등주 따라잡기라고 하는데 어, 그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쵸? 대장주를 잡아야 되는데 대장주를 놓쳤어요. 그럴 때는 이 섹터가 대장주가 치면은 다른 것들이 따라가는 섹터거든요. 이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경험을 여러 번 해보셨으니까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식량주는 이제 끝났냐? 안 끝난 것 같아요. 밀, 밀 관련된 <coughs> 어휴. 밀 관련된 이슈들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다시 치고 올라가는 날이 올 겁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죠. 일단 이 오늘은 이제 좀 꺾였으니까 오늘 바로 오르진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원자력 관련주는 이제 일진파워, 한신기계, 우진인데, 이제는 우진이 대장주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어, 대장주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고, 어, 우진이 이제 다시 치고 나가느냐, 이제 이게 관건인데, 우진이 차트상 자리는 오늘 좋아요.
차트상 자리는 좋기 때문에 오늘 뭐 갑자기 이제 원자력 관련된 이슈가 터지면서 기관 애들이 오늘 수급을 여기로 잡을 수도 있는 거니까 원자력주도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지금 섹터별로 저랑 같이 이렇게 관종 다 놓고 있어야 돼요. 원자력주도. 그래서 제가 지금 본 거 우크라이나 재건주, 오늘 그 다음에 식, 식량주는 이제 뒤로 나갔지만 원자력 관련주, 그 다음에 키트 반응 관련주, 농기계주 이런 건 보셔야 돼요. 에이치엘비 그룹주랑. 그쵸? 그 다음에 UAM주는 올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차트상으로도 뭐 이렇게 저거 할 자리고, 기산텔레콤은 일단 거래 정지 돼 있어요. 얘네들은 못 건드리는 주니까 베셀이랑, 베셀 좋은 자리죠. 베셀 관심, 관심 종목 났어요. 우리가 오늘 오를, 오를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파이버프로 다 좋은 자리죠. 그쵸? 네온테크도 좋은 자리는 조금 아니네. 얘는 약간 애매한데 요렇게 파이버프로, 퍼스텍, 퍼스텍도 약간 안 좋은 자리고, 베, 베셀과 파이버프로는 너무 좋은 자리예요. 지금 두 개. 대장주가 얘네 둘이에요. 이제는. 네, 이렇게 파이버프로랑 베셀 잘 보셔야 됩니다. 방산주는 여러분들, 어, 방산주는 이거 다시 튀어 오를 때 보는 거예요. 이건 좀 놔두고, 수소 관련주는 어, 조정받고 다시 이제 오늘 터닝하는 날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지켜보시는 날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플라스틱 분해 관련주가 한 번 정도 다시 움직일 것 같아요. 어, 그거는 이제 언제 될지 모르니까 어, 좀 지켜보시도록 하시죠. 한 번 정도는 다시 칠 거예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예. 자리는 한 번 정도 쳐야 되는 자리에 지금 거의 근접했어요. 그래서 플라스틱 분해 좀 보셔야 되고, 유엠 관련주는 오늘, 오늘 제가 보기엔 느낌이 좀 있어요. 베셀이랑 어, 파이버프로 요거 두 개 봅시다. 베셀이랑 파이버프로 요거 두 개는 오늘 날짜로 또 저장해 놓으세요. 예. 이런 식으로 베셀도 오늘 날짜로 관리 종목 저장해 놓으시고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방산주는 놔두시고 수소 관련주는 움직이면 그때 보시는 거니까 플라스틱도 한번 좀 체크를 해둡시다. 세림비엔지랑 예, 오늘 오를 수도 있다고 보니까 저는 예, 요쪽 섹터들 플라스틱 섹터, 에코플라스틱, 그 다음에 코오롱 플라스틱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코프라도, 네, 코프라도, 코프라도 오늘 움직일 수 있다 보니까 자, 이렇게 보시고, 전선주는 이제 야금야금 이제 또 올라오고 있죠. 내렸다가 다시 조정하면서. 그래서 대한전선은 제가 보기에는 좀 더 오를 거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우크라이나 재건주는 오늘 오전에 우리가 꼭 봐야 되는 주식. 자, 그렇게 보고, 자, 그다음 딴 거는 풍면, 불, 별로 중요한 건 없고, 퓨런티어가 어, 좀 오늘 오를 가능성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얘네 삼 개월 보호예수. 아, 이거를 여러분은 빨리 볼게요. 여러분들이 음, 자, 프론티어. 시간이 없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야 되니까 한번 같이. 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도쿄거래소 뭐야? 프론티어인가? 이건가요? 어, 이런 거 이거네. 네, 프론, 네. 자, 시간 없으니까 아, 이, 이거 나중에 봅시다. 그래서 아, 프론티어 아, 예, 나중에 보시고, 마지막에 제가 최근 좀 추가해, 추가해 놓은 거 얘네들 제이준. 어, 오늘 만약에 reopening주들이 좀 움직인다면 화장품주에서는 제이준 코스메틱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오늘 보셔야 되고, HLB그룹, 신화콘텍도 오늘 좋은 자리 갖다 놨어요. 신화콘텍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에이비온, 에이비온은 터닝을 했기 때문에 에이비온은 한 번 오늘 칠 수 있어요. 거래량 터지면서. 그러면 에이비온은 잡아야 돼요. 그쵸? 마이더스 에이아이는 지금 조정을 하긴 했는데 오늘 한 번 더 치고 갈 수 있는 자리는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뚫라 한번 보는 거죠. 뚫으면은 더 가는 거니까. 그 다음에 텔레칩스는 어, 움직임 가능성이 있죠. 텔레칩스랑 칩스앤미디어 얘네 둘은 오늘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보셔야 되고, 흥국은 자리가 나쁘지 않고 여기서 치면은 좀 올라가야 되는 자리예요. 예, 이게 약간은 지금 약간 좀 작은 의미긴 하지만 얘네도 안전마진 나올 수 있는 자리긴 해요. 흥국이. 서암기계공업 오늘 움직일 자리죠. 오늘 치면은 좋게 잘 갈 수 있는 자리예요. 여기 전고점 뚫으면요. 그래서 얘는 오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서암기계공업 제가 이틀 전부터 계속 지켜보는 주식이죠. 여러분들. 그쵸? 어, 계속 관중에 들어오고 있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보셔야 되고, 바이오니아도 한 번 정도는 여기서 칠 자리인데 이거는 예상하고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면 내릴 수도 있는 자리니까 이십일선 돌파 힘있게 하는 자리가 들어오면 그때부터 보셔도 돼요. 자, 부산주공 오늘도 느낌은 있어요. 오늘 부산주공이랑 이제 농기계주 오늘 튀면 티아이엠이랑 같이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옴니시스템 자리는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세종메디칼 어, 한 번 정도 칠 수 있는 자리죠. 예, 지켜보시고, 이제 북한 관련된 이슈예요. 쟤는 태웅로직스도 오늘 한번 좀 노려볼 만한 자리예요. 그쵸? 예, 무증 자리인데 얘가 치고 올라가면은 여기 전고점 돌파하면 잡는 거고 아니면 놔두는 거고. 카카오, 제가 카카오하고 삼성전자를 갑자기 넣었어요. 이유는 뭐냐면 얘네들이 지금 바닥에서 터닝을 했어요. 그쵸? 그리고 지수 터닝도 지금 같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온, 어제, 어, 어제도 지수 터닝을 이끌었거든요. 만약에 어, 미국 장이 오늘 되게 이제 살아나는 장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코스피랑 코스닥 지수가 살아난다면 삼성전자하고 카카오가 리딩할 수도 있다. 요 정도는 생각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렇다고 지금 지수가 완전히 반등하는 상승장으로 바뀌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속으시면 안 되고요. 하여튼 얘네들이 어, 리딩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고 삼성전자 사라는 얘기 절대 아니에요. 올라봤자 얼마 오르겠습니까?
그쵸? 파이버프로 말씀드리고 세림비엔지, 플라스틱주들 얘기 드렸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제 얘기했던 그, 그 종목들 그대로니까, 어, 요거 두 개 오늘, 어, 오월 십팔일 주랑 그 다음에 제가 중요하게 얘기했던 거 우크라이나 재건주, 그 다음에, 어, 원자력 관련주에서는 우진 하나만 봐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reopening 주에서는 제이준 코스메틱 하나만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HLB그룹 오늘 터닝 잘 보시고, 농기계주 한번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어, 플라스틱주 체크하시고, 유엠 관련주에서는 베셀 그리고 파이버프로 그거 두 개 체크하시는 날, 예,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 종목들은 오늘 좀 체크 잘 하세요. reopening 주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키트 반등 관련주 한번 움직이나 보시고, 철강 관련해서는 아직도 고려제강 살아있죠? 딱 보니까 그쵸? 살아있죠? 라인이 살아있어요. 동일제강 어, 있고 디에스알 제강도 있고, 얘네들 철강주도 한번 움직일만 해요. 왜냐면 바이든주, 바이든 관련주예요. 이번에 바이든 오면 이 철강 관련된 우리 규제 어, 좀 풀리는 그 물꼬가 터지면 분명히 한번 칠 거예요. 자, 그래서 어, 계속 지켜봐야 돼요. 오늘 튀면 오늘 잡아야 되는 거예요. 철강 관련주는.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장 화이팅!